짠. 오씨.
와.
야, 이걸 먹어야지.
이건데? <laughs> 이건데?
내가 라짜는 말이야. Hello, where are you from? I am from Korea. And you? Which country? Yes, I'm from Korea. North Korea? <laughs> South Korea? <laughs> Yes, so where are you from? はじめまして, Japan. 私のポピです. 아, 러시아. На здоровье. Здравствуйте, спасибо. <laughs> So what are you doing now? I'm just chicken is Jamaica drum chicken. And this, 황금 올리브 hot crispy chicken. Valentine 12 years. We are drinking this. How many language do you speak? I just only one speaking is Korean language. Just other country is a little bit, little bit I can speaking. I love chicken. Yes, I love too. This is Valentine 12. What is this? And Valentine glass. Oh, 하이볼 glass. 왜 발렌타인 12년산? 이거 먼저 먹을 거예요. 일단은 발렌타인 한잔 할게요. So you can drinking too, friend? Hey bro, 같이 먹죠? 한 잔. 와, good. 일단은 닭다리부터 먼저 먹자. 하나씩.
그래?
와, 자메이카 치킨 먹어야지. This alcohol is alcohol 14%. 와, 아니 이거 제일 맛있다.
오랜만에 먹어도 진짜 맛있네.
우리가 우진님이랑 같이 자메이카를 2개 시켜서 먹었었거든요. 배불러서 잘 안 들어가. 예.
아, 맞아.
혼자서 먹기에는 너무 많아. 그러니까 같이 한잔 하자고. 한잔 먹자. 자, на здоровье. 예.
나즈도 위에.
괜찮다. 아, 잠깐. 이거 hot crispy 치킨. 이거 한국 올리브 hot crispy 치킨도 먹어줘야지. 좋아. 같이 먹자. 아, 이것도 맛있다. 이거 얼음 넣어서 하이볼 먹을게요. 발렌타인이랑 각자 알아서 타먹기. 클럽 소다 있잖아요. Respect. 클럽 소다에다 위스키해서 하이볼에서 먹을게요. 아, 잠깐만. 레몬 빨 수 없잖아. 재빠르게 레몬 슬라이스 갖고 왔어. 자, 한잔 하겠습니다. На здоровье.
나즈도 위에.
크리스피 치킨. 둘이 사귀, 아니, 아, 우리 게이 아니라고!
네, 아니에요.
탑 게이 아니라고! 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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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짜, 씨. 너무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우리가 왜 사겨? 저질이네. 저질이네. 닭다리 하나씩 먹자, 이제. 짠! 오씨.
어.
야, 이걸 먹어야지. 근데 이거 알아? 그 만화고기 뜯는 느낌이 있어. 진짜 그게 좋아. 잠깐만. 안주 일발 장전 됐으니까 먹을까? 아, 저 막걸리 좀 들어줘. 막걸리나 how can do it 나나.
예, 예.
자, 한잔 하시죠. 나즈더비에.
나주도 비에. Cheers.
그리고 만화고기.
음.
정말 이게 존맛탱이니까. 약간 만화고기 씹는 느낌 있잖아. 원피스에 보면 루피가 만화고기 뜯는 것처럼 고인돌 사람들 뜯는 것처럼.
뼈 있고, 동그랗게 고기 모양으로 되어 있고.
근데 진짜 맛있어요. 거짓말. 근데 bbq 가격만 괜찮았으면 좋았을 텐데. 또 놀러와 하영아.
또 오세요.
아니, 이따가 와. 짠.
짠.
하영님과 함께. 좋아요. 만약에 외모라고 하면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명언 하나 얘기해줄게. 술잔 들면서 얘기해줄게. 자, 외모는 길어야 10년이지만 요리는 평생 간다.
아하. 짠.
지금 우리 발렌이 끝났고, 자, 새로운 술 얼리타임즈가 왔네요. 이거는 설명을 하자면 전통 아메리칸 위스키 얼리타임즈 버번 오크통 숙성에서 오는 압도적 부드러움이라고 하네요. 자, 얼리타임즈 위스키 어떻게 마시죠? 사실 저희가 우린 도수만 중요해.
음.
<laughs> 좀 있게 설명 좀 하자 얘들아. 아우 진짜. 일단 까보자고. 일단 샷을 한 잔씩 먹을게. 이게 우리가 술 먹을 때 항상 하는 게 있는데 샷을 한 잔 먹어줘야 돼. 후원이 들어왔습니다. 자, 또 하나 더 있었죠? 밑에서 첫 줄 왼쪽 3 여기네요. 뽑기에 뽑기. 하나 둘 셋 뷰루룽. 자, 5등입니다. 자, 5등 thank you very much. 5등 춤 리액션이잖아. 아, 삐끼해라는데? 삐끼 춤 어떻게 추는 거야?
그냥 삐삐 이거 아니야?
아, 그러네.
어, 어.
다녀왔습니다. 자, 후원 감사합니다.
해볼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건데? <laughs> 이건데?
아저씨들 이렇게 쳤으면 됐잖아. 춤도 못 추는데. Thank you very much. 얘네들 있죠? 우리가 이 두 개를 먹고 있었단 말이야. 얘는 버번 위스키고 얘는 스카치겠지? 그래서 이 둘의 위스키를 봤는데 가격은 얘가 가격대가 높았는데 어쨌거나 얘가 더 맛있다 느껴진 거야. 근데 술은 금액이 중요하진 않아. 하지만 내가 느꼈을 때는 얘랑 스카치와 버번은 다른 맛이잖아요. 버번은 좀 더 smoky한 것도 있고 좀 더 담백하게 이런 느낌으로. 네, 좀 받으세요.
네, 받을게요.
맛이 약간 뭐랄까 약간 오크 향이 짙고 sweet한 느낌이 난다 그럴까? 오크 향에 약간 단맛에 sweet한 단맛이 확 들어온다 그럴까?
음.
이런 그런 느낌이 있던데 이게? 아, 몽키 숄더? 아, 다람쥐는 진짜 소름이다.
아, 저 이거 발렌타인 22년산 먹다가 몽키쇼에도 먹었을 때 푹 갔어요.
술이 남아있지 않는데? 너 적당히 먹어라. 취한 것 같아. 짠!
짠.
라떼는 말이야. 그게 진짜 괜한 말이 아니더라. 내가 라떼는 말이야! 이러는 게 괜한 말이 아니었어. 그냥 존중.
음.
존명. 시아 왔구나. 시아 왔어.
안녕하세요.
와, 시아 오랜만.
안녕하세요. 예. 아,
시아 왔다. 마탱이 같네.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시아 잘 지내고 있었지? 너가 맨날 바쁜다는 그 핑계 그 이유 하나로 아직도.
천섹시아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음. 아우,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
Thank you very much.
예.
자, 요새봉남입니다. Thank you. 하지만 리액션 해야죠. Thank you. <laughs> 미안해.
야, 씨, 뭐, 아, 아?
Thank you. 무지 오빠 섹시하다.
아, 고마워요.
시아가 몇 살이더라? 잠깐만. 88 띠동갑이면 뭐지? 아, 25살이야? 시아 미안해.
한창이네, 아주. 또, 25.
아직 내 나이에 미련있을 나이는 아니잖아. <laughs> 개인적, 쌉인적?
아, 인정, 인정. 야인시대 있잖아. 한 바퀴 돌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돌고, 그러면서, 그, 시작!
맞아.
야! 이렇게 하고, 뭐하고.
이게, 이거야, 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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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있어, 이게 유아수, 이마룡.
음,
오야붕이 따로 있어서?
음, 어.
세상은 참 넓기만 기래. <laughs> 아, 이거 있어. 야, 정팔. 형님. 정팔 알아? 누군지?
아, 알아, 알아.
이하령 오른팔.
어.
형, 아, 진짜, 형님, 진짜, 제가. 이거랑, 그리고 오상사.
아, 어.
내가 오상사야, 오상사.
와, 씨.
아직도 드시네.
아, 저, 아, 예, 아직까지 또 먹고 있어요. 이거,
잘 드시는구나. 아, 잘 못 먹어요. 술 많이 못 먹지. 근데 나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폴란드 사람들도 인정받았어. 하지만 그렇다고 술 강하지 않아요. 원래 술 부심 부리는 거 의미 없다고 그랬어. 술 잘 먹는다고 잘난 척하는 거 의미 없다. 발렌타인 다 먹고 이제 얼리타임즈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얼리타임즈 조지고 꿀잠 자야지.
음, 어, 저거,
한잔하자. Hey, come on, come on, come on.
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무지님과 함께 도원의 결의를 위해서 한잔을 했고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